안녕하세요. 몸캠피싱 피해자 모임 몸피모입니다. 오늘은 미프사기 인스타그램 몸캠피싱 최신 수법 및 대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프는 외국인 친구를 사귀고 언어 교환을 목적으로 사용되는 랜덤 채팅 앱입니다. 그러나 최근 미프를 악용한 몸캠피싱 및 사기 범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미프에서 피해자에게 접근하지만 앱 내에서 대화를 오래 하지 않습니다. 대신 빠르게 인스타그램으로 이동해 DM으로 대화를 이어가거나 텔레그램 또는 라인으로 유도하여 본격적인 사기 범행을 저지릅니다. 미프에서 만난 가해자들은 인스타그램에서 마파를 제안하며 친밀도를 쌓습니다. 이때 인스타그램에서 마파를 하게 되면 가해자는 피해자 팔로워 목록을 캡처해 협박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이후 DM을 통해 신뢰를 구축한 후 라인, 텔레그램으로 이동해 영상통화를 요구하며 사기를 시도합니다. 이후 몸캠피싱 영상을 녹화한 가해자는 내 영상이 녹화되었어. 돈을 보내지 않으면 유포하겠다. 너의 SNS 친구 목록을 확인했어. 모두에게 보내겠다. 돈을 보내지 않으면 내 계정이 정지된다. 제발 도와줘. 라고 이야기하며 피해자로 하여금 돈을 송금하도록 유도합니다. 미프사기 및 인스타그램 몸캠피싱 예방 방법. 빠른 플랫폼 이동 요구 시 주의. 미프에서 만난 사람이 인스타그램 마파를 요구하거나 텔레그램 또는 라인으로 대화를 유도한다면 의심해야 합니다. 영상통화 요청은 무조건 거절. 몸캠 사기범들은 영상통화를 통해 피해자가 스스로 노출하도록 유도합니다. 특히 더 친해지고 싶다, 비밀 유지하자 등의 말로 유혹하는 경우 100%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설정 강화. 인스타그램 계정을 비공개로 설정, 팔로워 및 팔로잉 목록을 공개하지 않기, 의심스러운 계정과의 DM 차단, 협박받았을 때 대처 방법, 돈을 보내지 말 것, 협박에 응하면 추가 금전 요구 가능성 높음, 즉시 SNS 및 이메일 비밀번호 변경, 협박 메시지는 차단하되 캡처해 증거 보관, 전문가에게 도움 요청, 피해 영상이 유포될 가능성이 있는 사이트를 미리 모니터링해야 함. 미프와 인스타그램을 이용한 몸캠피싱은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범죄이므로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몸캠 협박이 들어왔다면 전문적인 유포 차단 서비스를 이용하여 대응, 추가적인 해킹 시도를 방지하기 위해 보안 점검 필수, 가능한 경우 경찰 및 관련 기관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몸캠피싱을 예방하려면 낯선 사람과의 영상통화를 피하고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며 협박을 받았을 경우 신속하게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